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짧은 시간이지만 주님께서 이 부족한 종을 도구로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 젊은 세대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인사드리게 된 계기는 우리 젊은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이 과연 이 상황에 묻혀서 잘 전달이 될지, 또는 물론 여러분들 신앙생활 하시는 교회를 통해서 또 여러 설교 말씀을 통해서 이미 그 위로를 잘 전달받고 있으리라 믿지만, 그러나 좀 진솔한 대화가 좀 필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저희 자녀들이 이 똑같은, 여러분과 똑같은 상황 가운데서 본인들이 원치 않는 그런 상황에 지금 내몰린 채로 어쩔 수 없이 지금 떠밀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물론 학생들은 온라인 수업을 하고 또 직장인들은 나름대로 뭐 재택근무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자신들의 일을 계속해 나가고 있지만, 그러나 얼마나 참 안타까운지, 젊은이들의 그 피 끓는 청춘이 이처럼 움츠린 채로 하루하루를 살아야 되고, 또 이렇게 본인들이 의도했던 그런 스케줄대로 진행이 되지 않고 또 사회 전체가 멈춰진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본인의 마음만 앞선다고 또 일이 진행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참 여러모로 깝깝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과연 이것이 다일까? 정말 이 어려움과 고통이 다일까? 아니면 우리가 흔히 특히 이 크리스찬들, 기독인들이 서로를 위로하는 그런 마음에 하나님의 뜻이 다 있을 거야. 하나님께서 다 그 뜻하신 바가 있으실 거야. 이렇게 사실은 뭐 서로 주고는 받지만 실제로 우리 마음 가운데 그러한 위로가 와 닿는지, 정말 젊은 세대들이 가지고 있는 그 수많은 질문들에 과연 기성세대들은 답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정말 먼저 믿은 신앙의 선배들로서 정말 먼저 믿은 그 본보기와 증거를 그들의 삶을 통해서 젊은 세대들에게 지금 잘 증거하고 있는지, 저 또한 뭐 저 스스로도 좌충우돌하면서 젊은 시절을 지내며 이 나이 들기까지 살아왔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우리의 인생을 따로 계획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렇다면 더 늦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젊은 날 우리가 파악을 하고 파헤치는 것이 오히려 지금 우리가 당한 이 상황 가운데에서 지혜로운 처사가 아닌가, 그렇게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유튜브 보시면은 뭐 너무도 좋은 말씀들, 또 멋진 화면, 또 잘 구성된 그런 많은 그런 메시지들이 지금 홍수처럼 지금 쏟아지지만, 저는 그냥 진솔한 대화를 원합니다. 또 이 방송을 또 우리 자녀들도 함께 보기 때문에 저들에게 하지 못하는 그런 말들, 또 뭐 일상 속에서 나누기 힘든 그런 말들, 얼굴을 대놓고 뭐 진지하게 뭐 서로 토론해야 되는 그런 무거운 주제들, 이런 것들을 어떤 의미에서는 유튜브를 통해서 객관화시켜서 전달하고 함께 생각하고, 또 일방적으로 기성세대로서 가르치고 젊은 세대가 배우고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뭐 연수가 뭐 조금 앞섰을 뿐이지 사실 하나님 안에서는 같은 형제 아닙니까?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런 생각 차원을 우리가 좀 다르게 갖고자, 또 그래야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의문들과 또 뻔한 대답이 아닌 진솔한 그런 솔직한 대화들이, 뭐 대화까지는 아니어도 그런 이야기가 오고 가리라고 저는 믿고 뭐 과감하게 이 유튜브를 시작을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붙잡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성경이 있으시면은 이사야서 40장 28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펼쳐서 이렇게 보시면 좋겠어요. 아직 제가 이런 유튜브 이런 스킬이 부족한 이유도 있지만 자막으로 이렇게 하는 그런 것보다 실제 촉감을 가지고 이 성경을 찾아보는 쪽으로 저는 선호합니다. 그래서 우리 함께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40장 28절에서 31절 말씀 천천히 여러분들 함께 저와 같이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들 위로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백만 마디의 위로보다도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여러분들 꼭 붙잡으시고 피곤하더라도 곤비하더라도 아무리 장정이라도 넘어지고 쓰러지는 이 상황 가운데에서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라 약속하셨습니다. 달음박질하여도 피곤치 아니하고 곤비치 아니하고 걸어가도 힘들지 아니하고 피곤하지 아니하다. 이처럼 확실한 하나님의 그 위로가 어디 있겠습니까? 꼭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물론 짧게 짧게 매일같이 함께 생각할 주제들을 가지고 물론 생각도 하겠지만 여러분들도 많이 교회에서 받으셨던 그런 바이블 스터디나 이런 어떤 프로그램에 의한 그런 성경 공부가 아니라 한번 생각해 보자는 얘기죠. 생각해 보자는 얘기. 정말 여러분들이 설교를 듣고 성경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이 정말 내 안에 들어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마음을 움직이고 내 삶을 변화시키고 있는지, 아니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로 우리 삶 가운데 적용이 될지, 그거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말씀 그대로 인정하면 그 시작은 안전하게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이 나를 찾아오시고 나를 찾아오신 그 말씀을 내가 맞이하고 모셔드리고 생각하고 의문 갖고 질문하고 그러면 하나님은 대답하십니다.
분명한 것은 지금 팬데믹 상황 때문뿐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은 이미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상황에 대해서 이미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디모데후서 3장 1절 말씀이죠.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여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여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저는 이 디모데후서 3장 5절 말씀이 정말 가슴에 비수처럼 찔려옵니다. 그 이유는 이것이 기성세대들이 여러분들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이유이니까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어떻게 보면 그래서 우리의 대화가 이처럼 어렵고 뻔한 스토리로 서로 묻고 뻔한 대답을 하는 그런 관계로밖에는 우리가 관계를 맺지 못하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분명히 저는 이것은 허물어져야 된다. 먼저 기성세대로서 여러분들 앞에 잘못을 시인하고, 예, 경건의 모양은 참 멋있죠. 경건의 모양은 너무도 누가 봐도 거룩하죠. 그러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삶으로 살아왔던 먼저 세대의 저희들이 여러분들 앞에 사죄를 합니다. 그건 우리 자녀들을 포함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저 실수하고 실패하는 정도가 아니라 인생에서 그럴 수 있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경건의 모양을 억지로 꾸미려 했다라는 것. 그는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모습이거든요. 경건의 능력을 우리는 무엇으로 삼았습니까? 내가 성공하고, 내가 명예롭고, 내가 가지는 그 모든 것을 통해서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경건의 능력이라 스스로 합리화하지 않았는지, 또 많이 가지지 못하면 실패한 인생의 낙오자로 그렇게 스스로를 그렇게 하찮게 여기며 살아왔던 그런 저희 기성세대들이 여러분들 앞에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을 참회하고 뉘우치는 먼저 앞선 선배들의 말에는 여러분들이 경청하실 필요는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호세아서 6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처럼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신다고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는 곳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가 담겨져 있어요. 그런데 그 말씀이 정말 우리 삶 가운데로 들어와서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해서 회복되는 그런 놀라운 증거의 삶을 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 삶을 살아야죠. 저도 남은 생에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저희들 기성세대들처럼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오히려 시행착오를 줄여서 여러분들의 삶은 오히려 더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전도서 12장 1절에서 보니 너는 청년의 때 너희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창조주를 기억하라. 젊은 날에 밖에는 들을 수 없는 그런 귀한 말씀입니다. 다 늙은 늙은이에게 창조주를 기억하라. 그가 창조주를 기억하고 다시 그 남은 생애를 다시 일으키기에 물론 충분합니다. 그러나 과연 그럴 의지가 남아있을까요? 이 말씀은 청년들 몫입니다. 여러분들이 더 늦기 전에, 아니 더 많은 인생착오를 겪기 전에, 더 잘못된 삶의 방향을 설정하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뒤돌아 후회하기 전에, 그러나 어떤 의미에서는 후회도 하나님 도구로서 사용되고 실패도 하나님 도구로서 사용되지만 기왕이면 다홍치마죠. 얼마나 귀한 청년의 때입니까? 시행착오를 줄이고 여러분들이 정말 뜻한 값진 삶을 계획하고 하나님 안에서 그 삶을 마음껏 살아갈 수 있다면 이런 팬데믹 상황에 멈춰진 듯한 그런 여러분의 청춘의 때가, 청춘의 시간이 결코 낭비가 아니라 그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재정비하고 다시 붙잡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얼마든지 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재도약의 분명한 계기가 되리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오늘 첫 만남이지만 힘내시고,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몰랐느냐? 괜찮아요. 듣지 못하였느냐? 괜찮아요. 이제 들으시면 되니까. 이제 아시면 되니까. 영원하신 하나님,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오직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는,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는, 오직 성령님만 의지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 같을 것이요 다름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의 능력으로 힘입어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